응.
나랑 놀래?
오.
굉장한 걸 보여줄게. 자, 어때? 사지?
내가 강한 힘이 정의.
와.
어디 한번 갈겨볼까? 날렵하고 멋있게.
오.
이제 끝내주지.
오.
저주의
좀만.
하얀 포식자. 재물이 앞에 있는 우리에게 축복을.
오. 좀만. 아.
너무해.
버텨봐라. 내가 막아야.
칼날에는 너와 나의 눈동자가 비치지.
오.
잘가. 영원히 저주.
날 거스르는 자들이여, 분노를 내려주마. 강한 힘이.
오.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오.
먼지가 자욱한 걸 보면 한동안 출입이 없었던 것 같아.
오.
하지만 여전히 가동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긴 평범한 실험실이 아니에요. 곳곳에 생명체를 이용한 모습이.
어?
흑마법을 사용한 흔적도 있군. 아무래도 델론조와 함께 있던 그 흑마법사의 실험실이겠지.
어?
아스드 대륙 곳곳에 여러 동물을 합쳐놨어. 어떻게 이런 잔인한 짓을 할 수가 있지?
동물뿐만이 아니에요. 이 토룡은 달빛의 섬 일부에만 서식하죠. 원래는 손바닥만한 작은 생물인데 사람보다 커다랗게 변했어요.
어.
여길 봐. 실험관 속에 사람 같은 것이 있어.
희미하지만 그들에게서 도력이 느껴져요.
오.
이들은 신선들이에요. 최근 납치 사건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런 모습이 되다니.
이 검은 갑옷에 휩싸인 실험체의 모습. 뭐지?
어?
이 거부감은? 이건 단순한 불쾌함이 아니야. 좀 더... 이건 있어서는 안 될 존재들이야. 우리라도 이들을 세계에서 사라지게 해야 해.
어?
에반의 말이 맞아. 게다가 흑마법사 녀석들이 이걸로 무슨 혼란을 불러일으킬지도 모르니까.
어.
아무래도 보안장치가 있었나 본데? 어서 이곳을 빠져나가는 게 좋겠어.
저 소리는 실험에 쓰인 키메라들이에요. 아마 이대로 두면 저희 쪽으로 몰려오겠죠.
시간 낭비는 여기까지 하지. 붙들리기 전에 이곳을 탈출한다.
채, 몰래 실험실을 부수라고 했는데 한 발 늦어버렸네. 그래도 후위를 봐줘야 하는 저 녀석이 본 거니까 상관없겠지?
어?
어떤 이유든 부여된 임무에 차질이 생긴 건 사실이다. 함께 찾은 자료와 보고하도록 하겠다.
하, 거참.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걸 까탈스럽게 구는구만. 자, 그럼 재수없는 흑마법사의 실험실을 정리해볼까?
어?
그놈들과 비슷한 것들이 지상에서도 만들어지고 있었군. 난 돌아가겠다. 저것들은 네가 처리하도록 해라.
어?
키메라라니. 젠장, 덕분에 잊고 싶던 기억이 또 올라버렸어.
응.
호우, 마지막까지 버틴다면
내가 막아야. 날 거스르는 자들이여, 분노를 내려주마!
오!
강한 힘이
공격해!
내가 막아야.
용자의 진노, 너희를 벌할지! 공격해! 굉장한 걸 보여줄게. 차! 어때? 자지?
내 의뢰를.
나의 여의에 더 이상 자비는 없다.
드러내라. 너의 진정한 모습을. 미르 공격해.
막아야.
천벌을 내릴지. 모두 용자 앞에 현신하라.
막아야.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용자의 진노 너희를 벌할지.
어디 한번 막아봐.
굉장한 걸 보여줄게. 자, 어때? 자지?
시공의 벽이 문을 열어라.
날 거스르는 자들이여, 분노를 내려주마.
강한 힘이
빠져! 나의 여의에 더 이상 자비는 없다.
신이여.
하얀 자, 재물을 아낀 난 우리에게 축복을 주세요.
작전 실패인가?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숲 한복판에 있는 건물치고 멀쩡해 보였는데 안은 완전 엉망이잖아. 보아하니 실험실 같은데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이 사체들은 끔찍하구려. 아무래도 이곳에서 수많은 생명들이 희생된 것 같소.
잡혀갔던 신선들도 있어. 잠깐, 저 앞에서 강력한 도력이 느껴져. 어? 설마 이 기운은...
멈춰. 일단 나만 따라가도록 할게. 어? 그리고 모두에게는 부탁할 일이 있어.
역시 이 편지와 일지들은 살아남은 신선들이 쓴 게 분명하군. 일부는 흑마법 연구탑으로 옮겨졌다고 적혀 있으니 그렇다는 건 하, 아직 살아남은 소수의 신선이 있겠지. 늦었지만 그들이라도 구해야 한다. 그때까지는 분노에 휩쓸려선 안 돼.
정말 카르마님이셨군요. 그런데 어째서 이곳에 계시는 거죠?
이 기운은 나타인가? 하, 어? 자네가 무사하다니 정말 다행이군. 나는 유신의 부탁에 따라 신선들을 구하러 왔네.
유신님을 구해내셨군요. 그런데 눈은 어쩌다가...
그럴 일이 있었네. 하지만 걱정 말게. 잃은 것이 있으면 반드시 얻는 것도 있는 법이니. 어. 뒤이어 온 자는 자네와 함께 온 것인가? 어쩐지 익숙한 기운이 느껴지는군.
그는 파편 수색대 중에 하나입니다. 우연히 저와 숲에서 만나 함께 흑마법 연구탑으로 가는 중이었어요.
오랜만입니다, 카르마님. 황궁의 지원을 받으러 갔을 때 이후로 처음 뵙는군요.
스니퍼인가? 자네들이 저 탑으로 향한다는 건 무녀 카린이 있다는 거로군. 그렇다면 그곳에 델론조와 백각도 있다는 건가?
그림자의 눈에서 입수한 자료와 여러 정황에 따르면 확실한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신선 납치 사건도 그놈들 짓이겠군. 그런데 에반과는 아직도 만나지 못한 건가?
아, 네, 아직. 하지만 카린이 있는 곳으로 향하고 있으니 곧 다시 만나게 되겠죠.
그렇군. 어째서 내게 거짓을... 어, 이 불안정한 마음은 그런 것인가?
카르마님, 저희랑 같이 탑으로 가요. 이곳은 이미 너무 늦어버렸지만 거긴 아직 살아남은 신선들이 있을 거예요.
나도 그들이 남긴 이 기록으로 짐작은 했네. 자, 어서 가도록 하지. 남은 이들이 언제 희생될지 모르니.
저희 파편 수색대는 조사할 것이 있어서 이곳에 잠시 남도록 하...
나타, 그만하게. 그보다 어. 출발하기 전 스니퍼와 할 얘기가 있네. 잠시 자리를 비켜주겠나?
알겠습니다.
나는 두 눈을 잃었지만 덕분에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게 되었네. 때로는 그것을 원치 않더라도 말일세.
에반에 대해서 말씀하시려는 거군요.
어?
허락 없이 그대 안의 번뇌와 진심을 봐버려서 미안하네.
사실 이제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에반을 설득할 수 있을지.
걱정하지 말게나. 힘든 시간이 되겠지만 끝내 서로를 이해하게 될 걸세. 두 사람은 우정을 나눈 친구이니까.
아,
친구라. 정말 오해를 풀 수 있을까요?
어,
물론일세. 그리고 이 실험실에서 벌어진 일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말게. 분명 그도 이유가 있었을 터이니.
아, 아, 그것까지 알아차리셨군요. 죄송합니다. 단지 저는
탑으로 가며 이정표를 남겨두겠네. 그것만 잘 따라온다면 자네들도 무사히 도착할 수 있을 것이.
어,
부디 무슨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말게나. 그대의 진심은 반드시 통할 터이니.
혼자 오는 걸 보니 나타는 카르마님과 떠난 모양이구나.
어,
일단 부탁한 대로 주변 수색은 끝냈어. 그대의 말이 맞았습니다. 사체들은 죽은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았어요.
어,
그리고 신선들을 죽인 건 아무래도...
에반이겠지. 신선들의 시체와 그 주변에는 공통적으로 에반의 검은이 있었으니까.
어,
자상에는 감정이 실려 있었어요. 대체 왜 그랬을까요?
하지만 실험실을 부순 것은 에반이 아니었어. 미약하지만 처음 느껴보는 마법의 흔적이 감지됐거든.
아,
에반이 이런 일을 한 이유는 알 수 없어. 하지만 탑으로 향하고 있다는 것만은 더 확실해진 것 같아.
서둘러야겠군요. 그런데 나타가 카르마님과 함께 먼저 떠났으니 우린 어떻게 길을 찾아가야 하죠?
어,
카르마님은 이 사실을 다 알고 계셨어. 그럼에도 이정표를 남겨둔다고 하셨으니 그걸 따라가면 될 거야.
아.